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중저신용 소상공인에 대한 특례보증이 있어서 한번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 내용이 왜 관심이 있냐면 기존의 지원 혜택들이 대부분 집합금지, 영업 제한, 경영위기 업종 이런 쪽으로 많이 되다 보니까 그 외에 일반 업종들은 상대적으로 우리는 혜택이 별로 없다라는 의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중저신용 소상공인에 대한 특례보증이 좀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내용을 간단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제 보증은 8월 5일부터 지금 시작이 됐고요. 집합금지, 영업제한 등 행정명령을 이행한 특별 업종에 대한 피해 지원 프로그램에 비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대적으로 이 일반 업종들이 지원 내용이 좀 부족하다 이런 의견들이 많아가지고 이 혜택이 생긴 것 같습니다. 지원 대상은요, 매출 감소로 인해서 버팀목 자금 플러스를 지급받은 일반 업종, 일반 업종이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집합금지, 영업제한, 경영위기 업종 요건으로 자금을 지급받지 않은 소상공인을 얘기합니다. 그런 일반 업종의 중저신용 소상공인에 대해서 이제 대출이 나간다라는 겁니다. 이 중저신용이라고 하면요, 이제 바뀐 신용 점수로 보면 839점 이하가 되고요. 옛날 등급 신용으로 보면 4등급 이하가 되겠습니다. 그런 분들에 대해서 특례보증 대출이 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액은요, 최대 2천만 원을 5년간 지급합니다. 그리고 금리랑 보증료 같은 것들을 우대해 주니까 그 내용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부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지역신용보증재단의 보증심사를 통해서요, 1년 거치 4년 상환입니다. 그래서 5년간 최대 2천만 원까지 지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보증심사일 기준으로 만약에 연체가 기존에 이력이 있더라도 그 심사일 기준으로 연체 사실이 해소된 경우에는 보증 지원이 가능하도록 특례를 적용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일반 보증 같은 경우는 이제 연체가 있으면 보증이 제한되는데, 이번에 특례로 연체 이력이 있더라도 그 심사일 기준으로 연체 사실이 해소된 경우에는 보증 지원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용등급과 관계없이 물론 이제 그 신청하실 때 아까 말씀드렸던 신용등급은 보지만 금리에 있어서는 신용등급과 관계없이 2.3% 수준의 낮은 금리를 적용하겠다라는 거고요. 지역 신보에 납부하는 보증수수료를 1년 차에는 면제하고요. 보증수수료는 0.8%인데 1년 차에는 면제하고 2년에서 5년 차에는 0.2%포인트를 감면한다. 그래서 0.8%가 아니라 0.6%로 적용을 한다. 이렇게 해서 부담을 좀 덜어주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신청은 어디서 하냐면 전국에 있는 16개 지역신용보증재단과 13개, 13개 시중은행 각 지점에서 신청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은행은 어디냐면 농협, 그리고 신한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기업은행, 국민은행, SC제일은행, 대구은행, 부산은행, 광주은행, 제주은행, 전북은행, 경남은행 이렇게 13개 시중은행의 각 지점에서 진행을 하니까 그거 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간단하게 기존에 이제 집합 금지나 영업 제한, 경영 위기 업종을 뺀 나머지 일반 업종에 대해서 소상공인에 대해서 중저신용 소상공인에 대한 특례 보증이 있어서 살펴드렸고요. 신용평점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점수로 하면 839점, 신용 등급으로 하면 4등급 이하가 되고요. 최대 2천만 원 5년간 지원한다. 그리고 금리랑 보증료 등이 우대 혜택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우리 사업장이 내 사업장에 해당이 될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참고하셔서 지원 혜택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